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두 바퀴로 세상 구경하기 프로젝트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삼 박 사 일간 해안길여행 남해안종주 전라권 시즌 투 고흥 녹동항에서 동광양까지 삼백오십사 킬로미터 진행중입니다. 일 일차는 고흥 녹동항을 출발하여 나로도항까지 진행했고요. 중간에 풍남항, 발포항, 나로대교 준공기념탑, 국립청소년우주센터, 그리고 나로우주센터까지 주요 방문지를 두루두루 돌아봤습니다. 이 일차는 나로도항에서 여수시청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화령대교를 건너 백리섬섬길 따라 여러 개의 섬을 달리는 구간이 전망도 좋고 구경거리도 많아 기억에 가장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야도 등대로 가는 길에 활짝 핀 수국이 정말 아름다웠고 고흥 우주 발사 전망대에 올라 내려다보는 풍경 또한 일품이었으며 이 일차까지 달려온 누적거리는 백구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장거리 라이딩 중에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날씨 상황인데 기상청 일기예보에서 계속해서 비 소식에 대해서 말해주네요. 다행히 오늘은 비가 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대신 좀 습하고 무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내일은 전라도 남부지방에 많은 비가 올 거라고 해서 당초 삼 박 사 일 일정을 수정하여 삼 일차로 마무리할 거고요. 계획된 코스 중에서 일부는 스킵하는 방향으로 수정하였으며 좀 무리가 되더라도 삼, 사 일차 일정을 동시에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삼 일차 라이딩 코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수시청을 출발하여 돌산대교를 건너 돌산도 한바퀴 둘러본 후 여수항으로 돌아와서 해양공원을 따라 여수 바다를 구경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수엑스포 주위를 돌아본 후 마래터널을 지나 전라선 옛 철길 자전거도로와 공도를 연이어서 달리다 보면 순천과 동광양으로 진입이 되고 이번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 동광양 버스터미널에서 최종 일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달리면 백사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며 만만치 않은 거리가 되겠네요. 그럼 오늘도 저와 같이 남해안 여행 같이 떠나보실까요? 돌산도 한 바퀴는 반시계 방향으로 달리는 중이고요. 지금은 금천항에 도착하여 잠시 둘러보는 중입니다. 계속해서 돌산읍 군내리를 달려가다 보면 맞은편에 송도가 나오고 이어서 돌산항에 도착됩니다. 돌산항은 갓 잡은 활어를 도매하는 활어 위판장으로 유명하며 여수 특산물인 갑오징어, 문어, 낙지, 돌돔 등 여러 종류의 싱싱한 수산물을 만날 수 있는 곳으로 내가 도착한 이날에도 항구에서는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돌산항을 빠져나와 화태도 방향으로 가는 중입니다. 화태도는 돌산도와 화태대교로 연결되어 있고요. 화태대교는 일 점 삼사 킬로미터 길이의 왕복 이 차선 도로로 되어 있고 왼쪽으로 자전거나 사람이 통행할 수 있도록 구분되어 있으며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개통된 사장교 다리입니다. 화태도로 진입 후 화태교차로에서 오른쪽으로 언덕을 하나 넘어 묘두마을에 잠시 다녀왔고요. 화태교차로로 되돌아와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다시 또 언덕을 넘으면 월전항에 도착됩니다. 월전항은 화태도 남동쪽 해안가에 위치한 조용한 포구로 문어 낚시나 갑오징어 낚시를 위해 많이들 찾는 곳입니다. 화태도 양쪽 끝에 있는 항구는 둘 다 돌아봤고요. 화태대교에서 내려다보면 오른쪽으로 신기항이 보입니다. 화태대교를 건너 화태도에서 돌산도로 다시 되돌아 나왔고요. 이제 금오도 비렁길로 가는 배를 타는 곳 신기항으로 갑니다. 금오도 비렁길 여객 터미널이 있는 신기항에 도착했습니다. 터미널 안에는 금오도로 가려는 사람들이 이십여 명 있네요. 아직 시간이 안 돼서 대기하는 배가 안 보여 선착장 안쪽까지 한번 들어갔다가 나옵니다. 신기항에서 사 킬로미터를 달려오면 끝등 전망대에 도착됩니다. 이곳에서 토종고래인 상괭이가 보인다는데 못 봤습니다. 아무 때나 나오진 않겠죠. 전망대에 올라 내려다보면 저 앞쪽으로 금오도가 잘 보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조그만한 섬들도 굉장히 많은데 전망이 참 좋네요. 돌산읍 금성리 성도마을을 지나면 uphill이 시작됩니다. 금오산과 봉황산 사이에 고개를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꾸불꾸불 산길을 올라오면 율림재에 도착이 되는데 이곳은 돌산 종주길 등산로와 연결됩니다. 돌산 종주길은 돌산대교에서부터 향일암까지 종주하는 코스로 거리는 삼십이 킬로미터이며 시간은 대략 열두 시간 내외로 소요됩니다. 당초 계획에는 향일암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갑자기 일정을 조정하면서 향일암은 패스하고요. 이제 두문마을 죽포항으로 갑니다. 두문마을 죽포항은 해양수산부 어촌 뉴딜 삼백 사업을 통해 아름다움에 특별함을 더한 곳으로 여수의 베니스 마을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해양수산과학관이 있는 무슬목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순신 장군 승전지인 무슬목 해변은 바다의 시원함과 해변 주위를 둘러싼 해송숲이 아름다워 한적함을 즐기며 산책하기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해변에는 몽돌밭이 넓게 펼쳐져 있어 눈에 확 띄네요. 이렇게 해서 돌산도는 해안길 따라 한 바퀴 다 돌아보고 나왔고요. 돌산대교를 건너기 전 마지막으로 크루즈 선박을 내려다봅니다. 잠시 후에 가야 할 여수항이 저 앞쪽으로 조망되고 돌산대교도 남은 구간 마저 건너가는 중입니다. 여수 연안 여객선 터미널이 있는 여수항에 도착했습니다. 역시나 터미널 안에는 배를 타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이제 막 들어온 여객선에서 사람들이 내리는 행렬도 꽤 볼만합니다.
이순신 광장을 지나 여수항 주위로 만들어진 해양공원을 따라갑니다. 평일날 이른 오후 시간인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자전거를 타고 가기도 하고 끌바하기도 하고 하여튼 사람들 통행에 방해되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갔습니다. 해양공원에는 그동안 티비에서 많이 봐왔던 버스킹존 등 다양한 시설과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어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장소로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거리가 생기 넘치고 시끌벅적 핫한 장소가 많네요. 낮에도 이렇게 괜찮은 곳이지만 밤에는 얼마나 이쁠까요? 하지만 시간이 없어 아쉬움을 뒤로 하고 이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원래 계획은 삼 일차 숙소를 여수항 근처에 잡으려고 했었는데 내일 비가 온다는 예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충 훑고 지나갑니다. 하멜 등대는 조선을 유럽에 처음 소개한 표류자 하멜을 기리는 등대로 방파제 끄트머리에 빨간색으로 이천사 년 십이월에 건립된 무인 등대입니다. 여수항과 수변공원은 다 둘러봤고요. 박람회 터널을 지나 엑스포 공원으로 갑니다. 먼저 오동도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자전거로는 못 가겠네요. 엑스포 공원 주변으로는 큰 건물도 많고 시설도 으리으리하고 중소도시에서는 보기 드문 광경이라 전혀 다른 도시 같습니다. 엑스포의 위력이 대단함을 다시 한번 실감하네요. 여수 세계박람회는 이천십이 년 여수 신항 일대에서 열린 국제박람회로 남해안 지역의 국제박람회를 유치함으로써 지역 및 국토 균형 발전에 기여하고자 추진되었습니다. 여수 엑스포항 뒤쪽으로 여수 엑스포역이 위치해 있으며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 다시 길을 나섭니다. 마래 이 터널을 지나가기 위해 잠시 대기 중이고요. 이 터널은 옛날 전라선 기찻길이기 때문에 도로폭이 좁아 양방향 통행이 불가하며 신호에 맞춰 통과해야 합니다. 신호 변경 시간이 기억으로는 칠십육 초인 것 같은데 중간 백 미터 간격으로 대피 장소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래 이 터널을 지나오면 오른쪽으로 해양 레일바이크가 지나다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라선 일부 기찻길을 활용하여 운영 중이며 위에서 내려다보는 형식이라 좀 특색이 있네요. 저분들은 짝꿍끼리 열심히 페달 굴리고 나는 혼자서 열심히 페달을 밟습니다. 레일바이크 구간과 만성역을 지나면 본격적으로 쭉 뻗은 자전거길이 나옵니다. 해양 레일바이크부터 덕양 삼거리까지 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이며 양방향으로 자전거 전용길이라 막힘없이 달리기 좋네요. 중간중간 쉼터도 많고 체육시설도 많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쉬엄쉬엄 달리기에도 괜찮습니다. 계속해서 달려 여수공항 옆으로 지나갑니다. 이제부터는 시간이 많지 않아 영상은 거의 찍지 않았고요. 공도를 따라 빠르게 빠르게 이동하는 데에만 집중했습니다.
율촌 산업단지를 지나면 순천으로 잠시 진입했다가 이어서 광양시로 금방 넘어갑니다. 경전선의 철도역인 광양역에 도착했습니다. 시내와 좀 많이 떨어져 있네요. 계속해서 광양항을 지나 동광양터미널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시작된 두 바퀴로 세상 구경하기 프로젝트 해안길여행 남해안종주 전라권 시즌 투 삼 일차 일정으로 여수시청에서 동광양까지 무사히 잘 끝냈습니다. 삼 일간 달린 총 누적거리는 삼백사십일 킬로미터이며 남해안종주 전라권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하동에서 부산까지 가야 할 경상권 구간만 남았는데 또 언제 도전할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다음을 기약해 봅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